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에 자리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초청하셔서 쉬게 하시며 참된 안식을 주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새벽 예배 자리 가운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주님의 온유하심과 주님의 귀한 성품을 닮아가는 이 예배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며 참된 안식을 누리며 우리 세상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는 안식의 힘을 경험하는 예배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모든 시험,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 내 모든 시험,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내 짐이 점점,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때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의 마음의 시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기. 우리 사절 한 번 더 고백하기 원합니다. 마음의 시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주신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의 무거운 짐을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리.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평생 사는 동안, 내 평생 사는 동안 주 찬양하리. 여호와 하나님 내 주를 찬양하리. 주님을 묵상함이 즐겁도다. 내 영혼 주 안에서 참 기쁘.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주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린 대림절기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음을 기리며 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복된 소식을 누리며 더 나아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절기입니다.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우리는 이 모든 절기들을 지키고 고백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참된 지혜가 그리고 우리의 참된 소망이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죠. 우리 전도서 말씀을 볼 때 특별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인생을 정말로 구원할 수 있는 지혜가 무엇인가, 우리 인생을 가장 의미 있게 할 수 있는 지혜가 무엇인가를 추구하면서 이 해 아래 있는 모든 것들이 궁극적으로 그 자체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어느 정도의 의미는 지닌다 할지라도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빼놓고는 큰 의미가 없음을 오히려 드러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묵상해 나갈 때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서 오히려 그 모든 세상의 가치들을 바르게 쳐다볼 수 있고 유한한 것들을 어떻게 바르게 사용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게 살 수 있는가를 고민하면서 전도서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전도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여러 가지, 앞서서도 이야기했듯이 전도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이 세상에 해 아래 있는 것들의 허무함에 대해서 분명하게 전도자가 직시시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지혜, 인간적인 모든 지혜의 허무함과 한계를 밝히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 십팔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아멘. 지혜의 왕 이 솔로몬이, 이 전도자가 오히려 그 지혜의 허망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여러 지혜들, 돈을 잘 버는 기술들, 또 뭐 우리 지금 현대 사회로 말하면 수학 공부를 잘하는 것, 영어 공부를 잘하는 것, 여러 가지 공부들, 또 나름대로의 인문학적인 지식들을 가지는 것, 나름대로 좋다고 어, 정말 이건 몰라서는 안 된다고 이야기하지만 오히려 지식을 더한 자는 근심을 더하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노벨이라는 인물은 이 광부들이 액체 폭약으로 이 광산을 이 캐는 것들에 있어서 사고가 많이 일어나서 오히려 다이나마이트라는 고체 폭약을 만들었죠. 자신의 의도는 이 광부들을 위한 것이었지만 그것이 전쟁에 사용되는 것을 보면서 굉장히 어려움을 느꼈고 고통을 호소했던 것을 이 책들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많이 번 돈으로 노벨 재단을 만들고 노벨상을 이 수상하도록 했던 것들을 우리는 이 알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지혜와 지식이라고 생각해서 이것이 뭔가 유의미하고 또 굉장히 획기적인 일이 될 거라고 생각했지만 인간의 죄악된 본성, 죄악된 그 삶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고 나서는 그런 모든 생각들, 방식들 또한 그것이 오히려 폭력을 낳게 되거나 죽음을 낳게 하는 일이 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어, 또 여러 가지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했지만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더 어, 비리를 저지르거나 또 이 여러 가지 사람들의 이 속여서 어, 이 이익을 쟁취하는 방식으로 그 지식이 쓰일 때가 참 많은 것을 봅니다. 칼 자체가 이로운 것이냐 악한 것이냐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칼을 만들어서 요리를 위해서 만들었지만 그것으로 사람을 해하는 일을 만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을 온전하게 할 수 있는 지혜, 구원할 수 있는 지혜가 없으면 칼은 이 오히려 큰 무기가 될 수 있죠. 인간적인 많은 지혜들이 유의미하고 때로는 우리에게 혜택을 주는 것은 사실이지만 인간의 죄악된 본성을 회복할 수 있는 지혜가 없으면 사실은 그 모든 것들은 오히려 악용될 수 있는 이 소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밝힙니다. 우리 또 이 대사도인 이 사도 바울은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인간은 특별한 능력이 있으면 뭔가 많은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지혜가 많으면 이 인류에 있어서 굉장히 유익한 일들을 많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인간의 그 본성, 죄로부터 해방하고 인간의 허무함으로부터 해방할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주는 참된 지혜, 여러 가지 관계가 늘 우리의 죄악된 본성 때문에 끊어지고 고통스럽게 되는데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는 참된 능력, 참된 지혜를 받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한계적인 지혜들, 끊임없이 이것이 좋다 저것이 좋다고 해서 많은 노력들을 기울이지만 그것이 궁극적으로 우리 역사 가운데 또 나의 삶 가운데 참된 구원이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는 죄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사단의 궤계로부터 구원하는 참된 근원적인 구원 없이는 의학의 발전이나 여러 가지 인간적인 지혜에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전도서에 해 아래 있는 지혜가 한계가 있음을 밝히고 나중에 궁극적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참된 지혜임을 밝힙니다.
우리가 요즘에 이 추구하고 있는 지혜들은 무엇입니까? 어떻게 하면 이 주식에 또는 이 재정에 있어서 또 여러 가지 내 일들에 있어서 전문성을 기울일 것인가 하는 지혜들만 있다면 그것은 그것으로 악용될 수도 있고 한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말씀으로 돌아와서 나를 구원하는 지혜, 나로 하여금 사랑의 사람으로 만드는 지혜, 나를 이 역사 한가운데에서도 의미 있는 존재로 구원하시는 참된 지혜가 없으면 우리가 추구하는 모든 것들은 결국 한계이고 그것은 오히려 우리의 삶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는 것을 전도자가 밝히고 있습니다. 대림절기를 보내면서 우리에게 주신 참된 지혜, 나를 죄에서 구원할 수 있는 십자가의 지혜, 나로 하여금 이 역사의 참된 방향을 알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지혜인 성경의 말씀에 더욱더 귀 기울이며 십자가에서 보이신 우리에게 구원하시는 참된 지혜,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누리게 하시는 그 지혜 안에서 이 해 아래에 있는 바른 지혜들을 사용할 수 있는 참된 지혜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대림절기 동안 더욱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며 우리로 하여금 주신 이 해 아래에 있는 지혜를 선용할 수 없도록 만드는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붙들고 나아가는 참된 지혜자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갖 지혜들이 우리로 하여금 인생을 아름답게 할 수 있다, 너로 하여금 참되게 평안하게 살 수 있다고 말하지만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는 지혜, 사망으로부터 구원할 수 있는 참된 지혜가 없이는 우리가 그 모든 지혜를 바르게 사용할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우리가 추구해야 될 궁극적인 지혜가 무엇인지 기억하며 그 말씀 안에 늘 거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기에 우리에게 주신 모든 지혜들, 해 아래 있는 지혜조차도 선용할 수 있는 지혜자가 되길 원합니다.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세상의 해 아래 있는 한계적인 지혜에 눈이 팔리지 말게 하시고 영원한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 한계적인 지혜조차도 영원한 가치 안에서 바르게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우리의 영원한 지혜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